안녕하세요. 포켓네트워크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포켓네트워크가 오늘 급등을 보여줬어요. 그쵸? 그러면서 피보나치 382 라인에서 정확하게 좀 저항을 맞고 아래로 빠지면서 좀 꼬리를 길게 만들어줬는데, 지금 지지받고 있는 구간도 매물대가 있는 곳에서 지지를 받고 좀 비벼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포켓네트워크가 지금의 자리를 뚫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아니면은 지금 자리에서 종가 마감을 보여준 다음에 결국에 매물대 저항에 맞아서 내일 다시 한번 조정을 받게 될 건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포켓 네트워크로 여러분들이 단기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매수가와 목표가까지 다 말씀을 드릴 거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일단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리려면 제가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이런 것부터요, 시드가 얼마인지 이런 걸 인증을 좀 해야지 여러분들이 신뢰가 좀 생길 거잖아요. 인증도 없이 제가 그냥 분석을 하면은 여러분들은 저를 뭐 뭣도 없는 애가 나불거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빠르게 제 계좌를 먼저 오픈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신뢰를 좀 얻고 분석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왜 이렇게 직접 제 핸드폰을 녹화해 왔냐면요, 동영상 인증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렇게 핸드폰까지 인증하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을 거예요. 죄다 이미지 조작해서 보여주는 거 아시죠? 저는 그런 주작 유튜버들이랑 달라요. 이렇게 동영상으로 인증 가지고 왔잖아요. 그쵸? 그래서 일단 제가 영상 두 개를 띄워드렸어요. 둘 다 오늘 촬영한 영상인데, 일단 계좌 보시면 저는 꾸준히 알트코인들로 하루에 15% 이상씩 먹고 있거든요. 오늘은 블라스트에서 18% 정도 수익을 냈었는데, 제가 이 블라스트를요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렸어요. 왼쪽에 문자 영상 보시면은 오전 8시 52분에 블라스트 보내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쵸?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시점과 목표가까지 다 잡아드린 거 보이시죠? 오른쪽에 제 계좌 영상은 블라스트 매도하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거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 또한 이렇게 같이 매수를 하면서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 책임지고 있는 겁니다. 일단 문자를요 오늘만 보내드린 게 아니고 매일매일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하루도 빠짐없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심지어 여러분들이 이거 날짜 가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여러분들 수익 내드린 종목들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핸드폰 녹화 영상은요 절대로 조작을 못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오전 9시 전에만 문자 보내드리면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9시 전에만 한번 매수하시고 10% 위에서 지정가 매도 걸어 놓는 것까지 진짜 손이 느리더라도 3분이면 돼요. 이렇게 3분만 투자하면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매일매일 최소 10% 이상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에 제 번호 보이시죠? 010-2858-8008 이 번호로 문자 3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자동으로 문자 사이트에 저장이 되니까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고, 대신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하면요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보다 뭐 시드가 많으시다면은 저한테 좀 뽀찌 좀 주셔도 되지만 그거 아니라면은 돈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직접 투자해서 돈을 버는 게 더 빠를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참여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블라스트가 9시가 되자마자 단 1시간 50분 만에 19%까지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문자를 받아보시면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매일 아침에 용돈 벌어갈 수가 있으니까 속는 셈 치더라도 한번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인증 영상이 오늘 날짜가 아니라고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게 아니고요. 제가 실제 여러분들한테 종목 공유를 해드려야 되니까 이런 거를 좀 찾느라 바빠서 업데이트를 못해요. 그런데 여기 문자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매일매일 종목 공유 드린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인증 날짜가 오늘이 아니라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안 보내드리는 거 아니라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화번호로 뭐 하는 게 아니라요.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프로그램에서 자동으로 이 사이트에 저장이 되는데 보시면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시면 여기에 자동으로 추가만 되는 거고, 여기서 전송 추가만 누르면 쉽게 문자 보낼 수 있게 추가가 되니까 저한테는 하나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리고 여기 발신번호 보시면요, 010-2858-8008 맞죠? 여기 위에 보시는 전화번호랑 똑같습니다. 이거를 제 다른 핸드폰 번호로 전송을 해보면요, 지금 여기 추가한 건 삭제를 하고요. 중간에 제 핸드폰 녹화하면 띄워드릴 거거든요. 지금 시간이 6월 2일 오전 10시예요. 제가 지금 메시지 발송 테스트라고 문자를 보내보면요, 여기 보시면 문자 들어온 거 보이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이미 1000분 넘게 참여하고 계신 만큼 여러분들도 같이 참여하셔서 수익 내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포켓 네트워크로 돌아와서요. 차트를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우선 포켓 네트워크가 반등을 보여준 지점이 어제 이 빨간색 선에서 종가 마감 위에서 종가 마감을 보여줬으니까 당연히 좀 수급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추세가 빨간색 선에서 마감을 보여줬기 때문에 추세가 어느 정도 돌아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딱 시점이었기 때문에 충분히 수급이 들어올 만한 자리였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이거에 대해서는 아침에 급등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렸습니다. 문자를 받으신 분들은 아침에 뭐 10%에서 15% 정도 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을 건데, 이거에 대해서는 오늘 업데이트를 못하고 다음 주 월요일에 업데이트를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노출을 좀 시켜드릴 거니까 다음 주 월요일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좀 인증을 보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뭐 이번 주에는 인증이 아마 안 될 겁니다. 바빠가지고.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한테 지금 중요한 거는 포켓 네트워크가 지금 자리에서 좀 지지를 잘 받으면서 추가로 반등을 보여줄 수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매수 조건에 대해서 첫 번째로 여기 보시면은 피보나치 236 라인이 있어요.
67원에 있습니다. 그쵸? 67원 위에서 오늘 종가 마감을 보여준다고 하면은 내일 다시 한번 좀 아래 꼬리를 만들면서 다시 위로 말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지지를 받았다는 거겠죠. 그러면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67원 위에서 가격이 마감이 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매수를 한번 받아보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매도 가격에 대해서는 사실 지금 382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이렇게 떨어진 게 매물대가 겹쳐 있는 자리였어요. 그러니까 저항의 요소가 두 가지나 되기 때문에 충분히 이 자리에서 빠질 만한 자리였다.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상승을 보여줬을 때 여러분들이 67원에 매수를 하면서 상승을 했을 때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냐, 그러면 382 라인에서 한 번 더 저항이 나오면서 아래로 빠질 거냐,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충분히 382 라인에서 좀 매도 물량이 좀 많이 들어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번에 상승에 있어서는 79원, 그러니까 79.3원이 왔을 때 물량을 덜어내면서 이런 식으로 눌림목이 나올 겁니다. 그쵸? 눌림목이 나오면은 이런 눌림목 아래에서 물량을 다시 잡아가면서 복리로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포켓 네트워크가 사실 물려있는 분들이 많으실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이 꼭대기에 물려있다고 하더라도 여기 아래쯤 부근에서 평단가를 한번 낮추셨으면 지금쯤 충분히 좀 탈출을 했었던 이제 좀 가격대가 왔을 거거든요. 그런데 아래에서 대응을 못 하셨다고 하시면은 아직은 좀 물려 있을 건데, 일단 여러분들이 여기 아래에서 좀 대응을 잘 하셔야지 평단가를 낮추면서 나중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손실 없이 빠져나올 수가 있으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린 조건에서 좀 매수를 하면서 좀 대응을 하면서 좀 평단가를 낮추시고 좀 탈출을 하셨으면 좋겠고, 우선은 1시간 봉을 봤을 때 제가 검은색 선을 여러분들한테 좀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급등이 나오기 전에 한번 눌렸습니다. 그쵸? 눌렸을 때 검은색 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았어요. 이게 무슨 의미냐? 400일선 추세선이죠. 이 추세선을 밟고 지지를 잘 받았다는 거는 1시간 봉에서 상승 추세를 유지시키려는 그 의지가 강하다는 걸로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etest를 받고 당장에 수급이 들어오진 않았어요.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이제 초록색 선까지 올려주니까 그때부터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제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쵸? 그리고 지금 이렇게 조정이 나왔다고 하더라도 빨간색 선에서 지지받고 다시 위로 말아 올려주고 있는 모습을 보면은 추세를 지켜주려고 하는 힘이 어느 정도 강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4시간 봉도 한번 보면요. 4시간 봉에서는 초록색 선까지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초록색 선이 원래는 강력한 저항의 역할을 해줬던 그런 자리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한번 저항을 받고 아래로 떨어졌을 때 노란색 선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때와는 다르게 노란색 선에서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때 한번 위로 길게 뚫어줬습니다. 그러고 어느 정도 1시간 봉에서 이때 retest가 다 완성이 됐을 거 아니에요. 추세를 확인했기 때문에, 그리고 4시간 봉에서도 이 노란색 선에서 지지 잘 받고 위로 빠르게 말아 올려줬기 때문에 한 봉에서 바로 꼬리를 만들어줬죠. 이런 거를 확인한 다음에 세력들이 수급을 유입을 시킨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큰 상승이 보여줬던 건데, 어쨌든 지금 수급이 이렇게 들어왔던 거에 비해서 매도 물량이 이렇게 크게 들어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번에 피보나치 236 라인에서 지지를 잘 받고 충분히 위로 다시 한번 쏴주는 그림을 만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오늘 말씀드린 가격에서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매도 또한 동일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대응을 하시면 충분히 뭐 손실 보고 계신 거 만회하시면서 본전으로 나가실 수가 있고, 만약에 수급이 갑자기 들어올 수가 있어요. 수급이 들어오면서 위로 쭉 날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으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수급이 갑자기 들어오는 거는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중간에 제 연락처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그쵸? 010-2858-8008이거든요. 이 번호로 포켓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수급이 뭐 갑자기 들어올 때나 매도 물량이 갑자기 들어올 때 여러분들한테 지금 매수 매도 해야 됩니다. 뭐 수급이 어떻게 들어오고 있어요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실시간으로 문자로 안내를 드릴 거니까 문자로 포켓이라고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이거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제 다음 영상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